안녕하세요. 호주피지에이 골프맨 조윤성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공을 당겨치는 것보다는 밀어쳐야 한다, 그래서 밀어치는 것에 대한 이미지를 말씀드렸는데요. 결국에 우리가 공을 치는 데 대한 이미지, 컨셉에 의해서 우리 스윙도 점점 변해갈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가 너무나 중요한데요. 당겨치는 것, 밀어치는 것, 그리고 찍어치는 것, 그리고 던지는 것, 이렇게 네 가지 이미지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면서 제가 오늘 왜 당겨치고 찍어치는 것이 위험한 이미지일 수 있는지, 위험한 컨셉일 수 있는지 곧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칠 번 아이언을 가지고 찍어치는 이미지를 통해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내가 찍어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전환 과정을 거쳐서 릴리스를 하시면서 공을 향해서 찍기 시작하시면 이런 식으로 핸드 포워드 형태가 아니라 공과 일직선상 혹은 공보다 뒤쪽에서 손이 있으면서 임팩트가 형성이 되고요. 이렇게 쭉 뻗어지면서 공 바로 앞쪽에 최저점이 형성되면서 공을 칠 것입니다. 만약에 핸드 포워드 형태가 나왔으면 그래도 조금 나은 상황이 되고요. 그리고 나의 이미지는 찍어치는 이미지였지만 그래도 공이 맞으면서는 아주 가파르지 않게 조금은 완만함 있게 공을 칠 것이고요. 핸드 포워드 형태가 나오지 않는다면 정말 땅 쪽으로 릴리스를 하면서 그 충격이 손목으로, 팔로, 어깨로, 몸으로 올라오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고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그러면 한번 공 쪽으로 찍으면서 릴리스까지 하면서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공을 먼저 쳐야 하는데요. shank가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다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여기에서 백스윙을 하고 난 다음에요. 네, 공 방향으로 제가 찍었습니다. 지금 볼은 좀 당겨지는 볼이 나왔고요. 디봇이 상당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깊게 나왔는데요. 다행히 그래도 공이 먼저 맞았기 때문에, 공이 어느 정도의 충격을 흡수했기 때문에 몸에는 그렇게 많은 무리가 있지 않은 것 같고요. 만약에 공이 아니라 땅이 먼저 맞았으면 상당히 부상의 위험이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찍어치는 이미지가 아니라 밀어치는 이미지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백스윙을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전환 과정을 거쳐서 처음에는 가파르게 떨어지는데 공이 맞으면서 이렇게 밀어준다는 이미지를 가졌을 때 공이 맞으면서 목표물 방향으로 밀어야 되기 때문에 공이 맞으면서 임팩 구간에 접어들면서는 좀 완만한 각도로 맞게 됩니다. 그러면 공이 맞으면서 최저점이 완만하기 때문에 대략 볼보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앞에 최저점이 형성될 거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공을 치게 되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다운스윙 스타트 할 때는 가파르지만 임팩 구간 접어들면서 점점 완만해지면서 공이 맞으면서는 정말 완만한 각도로 그렇게 팔로스루가 이루어질 거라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공이 있었던 자리에 비해서 디봇이 조금 더 얇으면서 최저점이 보다 왼쪽으로, 아마 제 생각에는 거의 여기에 형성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밀어치는 이미지를 통해서 지금 탄도도 조금 높게 나왔고요. 제가 느낄 때의 임팩트하는 느낌도 훨씬 발전된 그런 형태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눌러진다는 이미지가 있죠. 백스윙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전환 과정을 거쳐서 공을 치실 때에 처음엔 가파르게 떨어지다가 공이 맞을 때 핸드 포워드로 임팩트가 일어나게 되면, 핸드 포워드, 손이 앞에서 임팩트가 일어나게 되면 여기에서 릴리스가 되는 과정에 미리 릴리스가 돼서 공이 맞으면은 더 이상 릴리스를 못하기 때문에 공이 빨리 떠나니까 공과 클럽 페이스의 접촉 시간이 짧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손이 앞에서 맞는 핸드 포워드 형태로 공이 맞게 되면 여기서부터 릴리스가 이렇게 일어나게 되면서 공과 클럽 페이스의 접촉 시간이 길어지면서 공이 클럽 페이스에 달라붙으면서 쭉 눌러지는 그런 느낌도 생기겠죠. 그래서 공이 클럽 페이스에 의해서 눌러지는 그런 이미지도 핸드 포워드의 형태를 연습하시면서 별도로 연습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서 당겨치는 이미지로 백스윙 top에서 전환 과정을 거친 다음에 이렇게 미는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 top에서 전환 과정도 거의 거치지 않고 top에서부터 바로 당겨서 쳤을 경우에는 급격하게 땅으로 내려오면서 아마 가파른 각도로 내려올 것 같고요. 그리고 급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릴리스가 땅 쪽으로 일어나면서 목표물 방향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땅 쪽으로 일어나면서 뒷땅의 위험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갑자기 끌어내렸기 때문에 체중 이동도 힘들 것 같고, 갑자기 끌어내렸기 때문에 하체가 이렇게 힙을 돌리면서 리드하는 것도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제가 한번 top에서부터 끌어내리면서 당기면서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마 디봇을 보시면 공보다 조금 뒤쪽에서부터 맞기 시작했고요.
제가 상당히 세게 친다고 쳤는데 공이 탄도가 높으면서 릴리스가 좀 급해지면서 실제로 공은 그렇게 멀리 가지 못했습니다. 제가 이번에는 드라이버를 가지고 밀어치는 이미지로 제가 지난 시간에 소개한 드라이버 확실히 하고 갑시다 영상에 소개한 것처럼 백스윙 하고 난 다음에 바로 가로질러서 치는 것이 아니라 내려와서 밀 때 내려온 다음에 팔이 로테이션 될 때 공이 맞도록 그렇게 한번 드라이버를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제가 천천히 쳐볼 텐데요. 백스윙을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내려와서 밀면서 공을 쳐서 지금 괜찮은 타구가 나왔습니다. 방향성도 좋고요. 이번에는 제가 드라이버를 가지고 백스윙을 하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내려와서 밀 때에 클럽 헤드를 던진다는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민다라는 생각만 가졌을 때에는 밀어줄 때에 팔에 힘이 들어가거나 스피드가 충분히 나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물론 그냥 민다는 생각만 가지고도 충분히 스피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밀 때에 클럽 헤드를 던진다라는 이미지를 추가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던진다는 이미지로 넘어가시게 되면 던진다라는 그런 느낌에서는 팔을 편안하게 풀어야 릴렉스 하셔야 클럽 헤드를 충분히 던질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팔 힘이 빠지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고요. 클럽 헤드를 충분히 던지면서 최고의 스피드를 얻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경우에는 조금 전에 민다라고 생각했을 때와 던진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방향은 비슷하게 나갔는데 거리는 던진다라고 생각했을 때 조금 더 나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다운스윙이 조금 가파르게 내려오더라도 임팩 구간을 지날 때는 완만한 각도로 아이언의 경우에는 내려치셔서 다운 블로우를 치셔서 나의 최저점이 미들 아이언 경우에 공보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 앞에 형성이 되도록 눌러지는 성질과 미는 성질과 결국에는 던지는 그런 성질을 완성하셔서 최고의 골프, 최고의 골프 스윙 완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